아니 이제 저희 엄마 아빠는 이제 다 뭐 괜찮다고 이제 신랑도 미리 만나고 하니까 뭐 좋다 뭐 이렇게 하셨는데 저희 고모 두 분이 송도순 집에 시집을 간다고 너 뼈도 못 치른다.
예.
절대 가면 안 돼. 너는 이미 가기 전에 10kg 빠진다 해가지고.
야,
예.
많이 빠졌네.
아니 그래서 저희 엄마한테 진짜
아니 <laughs> 뼈를 못 추린다고요?
아유, 지금도 세상 말랐어.
몇 번을 전화를 다시 한번 생각해봐라.
오, 진짜?
다시 한번 그쪽은 안 된다. 진짜 너무 심하다.
그쪽은 예, TV에서 본 이미지만으로.
이렇게 하셨는데,
TV 보는 이미지 때문에 그래.
너무 심하다.
네, 근데 이제 막상 결혼을 하고 보니까 사실 저는 이제 시댁에 시누이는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유일한 여자가 어머니신데 어머니는 사실 어머니 일이 바쁘시다 보니까 사실 저를 뭐 이렇게 막 예, 뭐
간섭하고 뭐.
시간도 없으시지?
챙기고 아니면 너가 왜 이렇게 했니 이런 거를 할 틈이 없으세요.
그래. 응.
사실 이렇게 살림을 하시던 분이 아니시니까 사실 칭찬을 되게 많이 하세요.
어.
뭐 찌개 하나 끓여도 너무 맛있다, 너무 잘했다, 뭘 하나 해도 너무 맛있다, 너무 잘했다 이러시는데,
어휴, 먼저 하나도 없는데?
근데 이제
이러시는데.
근데 왜요?
저희 집은 이제 도련님이 있죠.
아, 도련님이
시동생.
네, 이제 저희
시어머니예요?
도련님.
결혼 안 한 도련님.
도련님이 이제 작년에 결혼을 했어요.
아.
근데 이제 저희 신랑도 효자고 아버님도 어머님 앞에서는 이제 독재자니까 하고
신기하다.
아, 맞아.
그 셋 중에 가장 어머니를 존경하고 말을 잘 듣는 게 저희 도련님이거든요.
법이.
그러니까 이게 조금 힘들더라고요.
아.
사실 시누이가 있는 것보다 네, 저희 도련님이 더 힘들더라고요.
신기하네. 나 도련님 시집살이 오늘
네.
도련님이 역할을 하셨네.
도련님 씨,
네네.
다 다르네요, 이렇게.